어, 이번 트렌드톡 주제는 간편 서비스로 잡았습니다. 간편 서비스 하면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간편 결제 또는 간편 인증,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데, 여기에 뭐 간편 주문도 있겠죠. 온라인 쇼핑에서 어, 주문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다양한 어떤 서비스를 아울러서 오늘 간편 서비스라고 좀 표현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일단 간편 서비스의 이제 개념은 여러 가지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서비스 사용 단계를 축소하고 간소화해서 사용의 편의성을 높인 서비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는 서비스 사용을 위해서 소지하거나 구비해야 되는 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제거하거나 최소화. 예를 들면 플라스틱 신용카드를 제가 소지를 하고 있었는데 그걸 스마트폰에 정보를 옮김으로써 플라스틱 카드를 소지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형태가 있을 것 같고, 어, 사용자 맞춤형 서비스를 좀 더 편리하게 주는 뭐 지문 인식 같은 걸 이용을 해가지고 그 다음 단계 넘어갈 수 있다는 부분들, 이런 형태가 아마 간편 서비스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편 서비스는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소화되어야 될 것 같고요. 요즘 무인 편의점이 생기고 빠른 처리나 시간적인 간편성이 또 필요하고 원터치로 결제할 수 있는 그 유- 유저 인터페이스, 그 유아이가 좀 단계적으로 단순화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편의성이 있는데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활용한 모바일 기기, 다양한 오에스에서도 작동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 그 다음에 소지도 단순하게 할 수 있고 스마트폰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기술, 그 다음에 사용자들이 어떤 단계를 굉장히 줄일 수 있는 사용자 개입이 최소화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신뢰성 부분인데요. 사용자 인증 기반에서 일단은 그 자기의 identification을 정확히 적용을 할 수 있는 뭐 생체 인식 부분이라든가 그런 보안성이 굉장히 중요한 특징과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어, 시간 절약이라는 게 뭐 가장 기본적인 예, 가치 요소이고요. 뭐 어떤 비용의 절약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고, 또 요즘 뭐 마이크로 활동을 디지털화하는 부분이 이제 많아지고 있는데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도 하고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개인화 서비스들이 점점 음, 발전을 하고 있고, 어, 이와 수반해서 이제 얻게 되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타겟팅 광고도 이제 활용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부가적으로도 이제 활용 가능성들은 매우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향성이라고 하면 먼저 사회 진화와 이런 연계가 될 것 같은데요. 디지털 전환 사회를 생각할 수가 있고, 먼저 간편 서비스는 주로 결제와 관련한 서비스로 신뢰 사회가 아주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 기술적 제한이 있는 경우에 신뢰를 기반으로 하여 간편한 서비스 제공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고요. 왜냐하면 인증이나 보안 기술은 점점 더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사용자 인식 기술의 활용은요, 아주 중요한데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면 주로 얼굴 인식이나 지문 인식 또는 정맥 인식 등의 생체 인식이 진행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에이아이 영상 인식 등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사용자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보안성을 높인 사용자 인증, 보안 기술은요, 점점 더 고도화되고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어, 간편 서비스의 활용 분야도요, 어떻게 다양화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로 스마트 서비스를 본다면 우리가 원격 진료, 로봇 등 활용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거래나 규모, 보안 수준에 따라서 서비스 제공도 차등화될 수가 있습니다. 단축형 서비스의 다양화를 생각한다면 주로 우리가 엔에프씨나 큐알코드 또 일회용 번호 이런 사용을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사례로는 실시간 링크 전달 이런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의 축적을 통한 편 서비스도 제공이 되고요. 이제는 오투오 연계 서비스로서 어, social commerce로는 우리가 현재 지역 상권이나 프랜차이즈, 교통 택시, 또 배송 운송이나 또는 항공권 티켓, 또 병원 호텔, 뭐 전단지 광고 이런 부분에서 어, 우리가 오투오 연계 서비스를 우리가 간편 서비스로 어, 활용을 받고 있고 점점 더 많이 확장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큐레이션 및 추천 서비스도요, 간편 서비스의 활용 분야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점점 더 기술이 인간과 가까워질수록 컨시어지의 역할과 서비스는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결국 인간과 가까워진다는 것은 사용자 친화형, 사용자 경험 유엑스를 이야기하는데요. 좀 더 접근성이 편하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우리가 방향성을 어, 전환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향후 또 지금부터 고령 친화 서비스도 하나의 우리가 간편 서비스 컨텐츠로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이러한 간편 서비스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이슈는 또 하나 뭐냐면 디지털 화폐 혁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블록체인이나 또 생체 인증 또 이런 기술의 미래 기술이 탑재된 결제 수단의 어떤 표준화가 또 하나의 방향성으로 우리가 또 제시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수많은 기술들이 좀 강화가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또 이와 관련된 다양한 이슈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간편 서비스를 음, 하는 건 좋지만 간편 서비스를 하기, 할 때는 항상 변화가 주어질 때 디지털 소외계층이 없도록 취약계층을 고려해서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 간편 서비스를 할 때 어, 너무 간, 간소하다 보니까 어, 지켜야 될 것 지키지 않고 보안을 지키지 않고 그래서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으니 그런 것도 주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서비스가 어, 생겨서 어, 통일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결제 방식 통일성이나 어떤 서비스를 만들 때의 사용자의 경험을 좀 통일할 수 있도록 고려해 주는 것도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법률성과 표준화를 꼭 고려해서 서비스를 개발하면 좋겠습니다.